주택 부동산 정책이 이렇게 중요한데 이런 부분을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인선을 내릴까? 왜 정치적인 판단에 의해서 내릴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저는 국토부 장관이야말로 한은 총재 임명하듯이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사람을 앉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국토부는 항상 지나가는 걸 보면은 그냥 얼굴 간판하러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주택정책을 다시 시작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관료 출신 새 국토차관이 등장하실 예정이죠. 지금 국토부 1차관이 현재 공석인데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김이탁 교수라고 하시는 분을 이제 모시고 올 예정입니다. 이분은 사실은 과거에 국토부 관료였다가 지금은 이제 교수를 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행시 출신이시고, 이러다 보니까 주택정책의 전문가를 데리고 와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새로 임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대변인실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김이탁 신임 차관에 대해서 주거안정, 국토균형 발전, 도시활력 회복 등 주택 국토정책 전반에 걸쳐서 오랜 기간 전문성과 현장 경험을 축적한 국토교통부 정통 관료 출신이라고 얘기했어요. 정통! 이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도시재생기획단장으로 대규모 국책사업인 도시재생 뉴딜 로드맵 이거를 차질 없이 추진하는 등 정책기획과 역량 실행에 검증된 실전형 전문가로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했고요. 대변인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정통 관료 출신이라는 거를 되게 방점을 찍고 얘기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상경 차관 지목했을 때도 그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은, 이상경 국토부 1차관은 개혁적이되 실용적인 부동산 접근으로 서민들의 주거 권리를 향상시키는 다양한 정책 입안이 기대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상경 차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교수 출신이셨죠. 그러다 보니까 관료 출신인데 관료를 퇴직하고 교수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다시 임용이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고요. 다만 현 주택시장은 매우 시급한 상황이죠. 여러 경제지가 동시에 다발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저도 비슷하게 생각해요. 지금 국토주택시장이 결코 편안한 시장이 아닌 것 같고, 그 독이 든 성배일 가능성이 되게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정부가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균형 발전을 비롯해 가지고 국민의 관심이 쏠린 부동산 정책, 그리고 수년째 부진한 건설산업 등 현안이 많고, 이상경 차관이 또 갑작스럽게 낙마했기 때문에 정책 동력도 약해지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막 독이 든 성배인데 누가 잡을 것이냐 관련해서 얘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중에 제일 핵심은 결국은 주택공급 대책이죠. 97 정책 때문에 그게 실패했고 그 이후에 랠리가 나왔고, 그러면 97 정책을 보수해야 되는데 보수를 담당해야 될 사람인 주택차관이 이제 나가셨고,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이 있는데 국토부 장관도 주택정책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국토부를 수습해야 될 사람은 결국은 관료밖에 없었던 거고 관료가 올라온 겁니다. 근데 보면은 9월 대책 나오고 나서 집값이 더 올랐기 때문에 공급 불안에 대한 기대가 이제 너무 가득하고 이걸 깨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또 한국토지주택공사 개혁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올해 안에 어떤 성과를 내야 되는데 LH 개혁위 공동위원장이 이제 국토부 기조실장이 하고 있었는데 김차관이 대신 맡아서 할 것 같다, 이렇게 된 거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원래 새 정부의 국토부 인선은 저는 완전히 그냥 실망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김윤덕 장관까지 지목되고 나가지고는 제가 좋은 얘기를 많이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경 차관의 경우에도 순수 교수 출신이시잖아요. 그 순수 교수 출신이시니까 국토부를 장악하는 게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김윤덕 장관도 그냥 정치인 출신입니다. 삼선 정치인이에요. 국토위원회라는 국회의 상임위를 맡았었던 것 뿐이에요. 그분 본인 커리어는 국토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국토부에서 장관과 차관이 국토정책과 관련한 전문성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토부에 의해서 끌려갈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 끌려간 결과물이 97 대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정부 때랑 똑같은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요. 그리고 사실은 뭐 정통 관료 출신이 온다고 해서 달라지냐, 그건 또 모르겠죠. 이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보통의 경우에는 장차관이 있으면은 둘 중에 한 명은 정치인을 하면 한 명은 전문가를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이번 국토부에서는 둘 다 그냥 비전문가를 배치하더란 말이에요. 그 부분이 약간 의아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러나 지금은 어쨌든 6개월이 지난 거죠. 12월이니까 관료 출신의 차관이 이제 오게 되었으니까 그분이 와가지고 시급한 현안을 정리할 것 같은데, 이런 인선을 보더라도 저는 항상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뭐냐면은 주택 부동산 정책이 이렇게 중요한데 이런 부분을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인선을 내릴까, 왜 정치적인 판단에 의해서 내릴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저는 국토부 장관이야말로 한은 총재 임명하듯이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사람을 앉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국토부는 항상 지나가는 걸 보면은 그냥 얼굴 간판하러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아니면은 본인 정치 커리어에서 잠깐 장관 소위 각료 출신의 커리어를 가지고 다음 선거 유리하게 하려는 사람들만 오다 보니까 그냥 그런 식으로 주택 국토부를 대하니까 국토 정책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공무원들은 위계 조직이 뚜렷한데 위에 헤드가 이상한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에 맞춰가지고 정책 내야 되는 건데 밑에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있다 한들 새로 오는 사람들이 다 그따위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관료 출신 국토부 장관이 하는 거가 그나마 낫다고 생각하고, 제가 관료 출신 장관들 중에서 가장 비판했던 거는 윤석열 정부 때 박상우 장관밖에 없죠. 이 사람은 관료지만 거의 정치인스러웠기 때문에 제가 상당한 비판을 한 거고, 특히 전세 사기 관련해 가지고 관료로서 할 수 없는 말, 행동, 정책 이런 거를 계속 냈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이 그냥 거의 이제 계엄 정부에 부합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일반적인 정통 관료스럽진 않더라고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차관이라도 이제 제대로 된 정통 관료 출신이 왔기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 정책 잘 냈으면 좋겠고요. 사실 시장은 구체공급 대책 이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고 가파르게 오른 거를 또 급격하게 눌러버렸기 때문에 그냥 형식적으로는 안정화되는 모습도 보이겠지만 거래도 침체되고, 그러나 사람들 시장의 근본적인 기대가 훼손된 건 아니니까 그거를 결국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관리를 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문제의 원인이 공급 대책이니까 공급으로 이런 것들이 먼저 해결이 되면서 다른 게 나오는 게 중요한데, 이런 중대한 시기에 둘 다 부동산과 관련해서 국토부를 핸들링 안 했던 사람들을 배치해가지고 너무 아마추어들이 국토부 정책을 다뤘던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지난 6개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시급한 시기에 왔다는 것만으로 용기가 있는 그런 상남자가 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책으로 잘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